그리고 두 번째 인체, 위에서 바라본 인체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보통 팔각형으로 그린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팔각형으로 그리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자, 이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네모, 그냥 네모로 몸체를 표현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요. 자, 이렇게 표현하는 방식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거는 똑같아요. 뭐 일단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는 똑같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요. 흐름은 다 똑같겠죠? 이렇게 내려가고 내려가고 하나 둘 셋, 뭐 이런 식으로 흐름은 다 똑같아요. 자, 두 개가 똑같은데 이게 무슨 차이냐면, 이거는 약식으로 간략하게 그렸을 때, 이거는 제대로 그렸을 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략하게 그렸을 때는 멀리 있는 사람, 혹은 뭐 전신이 나오는 사람, 혹은 정면이 나오는 사람, 뭐 정면이 나오는 사람 굳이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그려줄 필요가 없죠. 자, 아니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팔각형으로 그렸을 때는 막 이렇게 몸의 상체 부분이 제대로 보이는 사람, 뭐 이렇게 숙이고 있다거나 뭐 이렇게 뭐 이런 부분이죠. 요 몸의 윗부분, 상체의 윗부분이 제대로 정확하게 보이는 사람, 뭐 보통 이렇게 팔각형을 이렇게 나눠서 그리는데요. 쇄골을 약간 안쪽으로 해서 뭐 한 요 정도로 생각해서 그리시면 되는데, 뭐 이렇게 기준을 두고 일단은 이렇게 앞 뒤쪽 견갑골을 기준으로 해서, 그리고 앞쪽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쇄골은 이렇게 몸통의 약간 바깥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얘는 이제 뭐 근육이나 아니면은 견갑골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 약간 더 위쪽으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끔 그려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애초에 요 흐름을 그대로 이렇게 살려서 그려주셔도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요 밑에다가 동그라미를 붙이면 얘가 바로 어깨가 될 테니까요. 그렇죠? 요거 같은 경우는 팔이 안쪽으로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견갑골이 좀 이렇게 바깥쪽에 중심 부분에서 이렇게 벌어졌어요. 이렇게 원래대로라면은 얘랑 똑같은 형태로 한 여기쯤에 이렇게 견갑골이 좀 안쪽으로 들어와 있을 텐데, 이렇게. 근데 얘가 팔을 앞쪽으로 이렇게 말고 있으면서 앞쪽으로 팔을 들고 있기 때문에 견갑골이 조금 바깥쪽으로 좀 이렇게 밀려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묘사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요 흐름이 견갑골의 흐름 뭐 거의 그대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죠. 근데 그림을 그리실 때는 뭔가 승모근을 그린다라기보다는, 견갑골을 그린다라기보다는 여기에다가 승모근을 이렇게 묘사를 해주셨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려주신 것 같아요. 하여튼 자, 여기는 한 요 정도 각도에서 바라본 요 등의 모습은 승모근보다는 견갑골이 훨씬 더 이렇게 기준돼서 이렇게 그려진다. 어떤 전체적인 골격을 기준으로 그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아요. 와, 이 앞부분에는 이렇게 제대로 표현을 잘 해주셨네요. 근데 뒷부분에 이렇게 요 각이 뭘까 하면서 생각을 해보다가 뭐 하여튼 그래요. 그냥 이 상태 이 그대로를 이렇게 해석을 해봤을 때는 안쪽으로 한 요 정도까지는 그대로 따라가겠죠. 그리고 지금 많이 앞쪽으로 숙인 상태이기 때문에 많이 윗면이 보이죠. 그러면은 윗면이 보이면 아랫면 요 꺾인 모습은 여기 부분은 안 보이겠죠. 그렇죠? 이렇게 카메라가 이쪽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여기는 당연히 안 보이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아주 꺾여서 보인다고 하더라도 아주 살짝 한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뭐 보시면 다리가 앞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뒤쪽에서부터. 자, 이게 골반이라고 치면, 뭐 하여튼 골반이라고 치면 엉덩이 이렇게 있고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 올려져 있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 돼 있을 때는 과연 골반의 모습이 어떤 형태일까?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을까? 뒤쪽으로 밀려 있을까? 아니면은 정면 상태로 뭐 이렇게 바닥 아래쪽을 보고 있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요. 일단 몸통을 그릴 때는 자, 몸통 기울기 척추를 기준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뭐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한번 그려보면, 자, 하나, 몸통이 이렇게 약간 앞쪽으로 슉 슉 기울기 똑같이 묘사를 해주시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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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가 같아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약간 앞쪽으로, 아주 약간 앞쪽으로 뭔가 들려져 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통 같은 경우에는 얘가 반대편 뒤쪽 방향으로 올라가 있죠, 서 있을 때는. 근데 앉아 있으면서 다리를 앞쪽으로 내밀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 앞쪽으로 이렇게, 자, 뒷다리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앞으로, 여기가 바닥이라고 가정을 하면 뭐 한 이런 느낌으로 뭔가 다리가 진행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거의 골반이 보통 상태라면 이렇게 들려 있지만, 근데 이 상태에서는 거의 이렇게 정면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혹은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아주 약간 들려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면 정면에서 봤을 때는 요 정도의 틈이 나오죠. 그쵸? 그러면은 요 정도만큼 아랫면이 보여주면 돼요. 그럼 여기서도 가장 튀어나온 부분을 여기를 기준으로 잡아서 여기를 기준으로 잡아서 안쪽이 약간 한 요 정도로 보이게, 요 정도. 자, 길이로 봤을 때는 요 정도, 요 정도, 그쵸? 한 그 정도만 나오게끔 만들어 주신 다음에 가장 끝부분에서부터 대각선 안쪽으로 한 요 정도, 몸통 안쪽 부분이랑 넓이가 약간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준으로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붙여 주시면 되겠죠? 동그라미. 자, 이렇게 보통 안쪽으로 들어가는 엉덩이 같은 경우는 약간 안쪽이 약간 더 볼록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유의하시면서 그리면 될 것 같고, 원기둥의 방향은 굉장히 잘 파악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뭐 이것도 뭐 거의 정면이랑 뭐 다름없는 듯한 기울기가 되겠죠? 얘도 뭐 거의 정면이에요. 거의. 자, 오케이, 좋습니다. 잘 파악을 하셨고요. 자, 내려가서